이번 학기 회장단과 함께 단체곡 안무장을 맡게 되셨는데 이제 공연 단체곡 선보이는 데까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소감이 어떠한지?
정말 힘들 줄만 알았는데 오히려 즐거웠던 게 더 많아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큽니다.
사실 회장단 하면서 단체곡 안무장을 맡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해서 처음엔 좀 힘들었지만 이제 다인 누나랑 소연스와 함께 잘 해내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 이제 공연이 단체곡을 선보이는 시간이 정말 코앞으로까지 다가와서 너무 설레면서도 걱정도 많이 되고 혹시나 또 중요한 혼또니의 아이덴티티 중 하나인 단체곡을 제가 어떻게 맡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굉장히 컸지만 그래도 우리 잘 따라와준 부원들 덕분에 잘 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설레는데요.
네.
근데 또 너무 떨리네요. 갑자기
<laughs>
드디어 저희가 몇 주 동안 준비한 공연을 드디어 관객들에게 보여주는 날이 와서 너무 설레지만 단체곡 무장도 처음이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direct하는 것도 처음이고 동시에 회장단도 했어가지고 제가 잘 못한 것 같은데 너무 걱정이 되고 불안불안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네요.
지금까지 함께해준 단체곡 부원들에게 한 말씀.
단체곡을 되게 숙제처럼 필수니까 좀 숙제처럼 했을 수도 있는데 온전히 즐겨준 것 같아서 고맙다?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또 노래가 들리면 어디 있지 갑자기 뛰쳐나와가지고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뿌듯했다. 그래서 고맙다.
부족한 디렉이었지만 잘 따라와준 우리 25명의 또자캣들에게 무한한 감사를.
그래도 제가 directing을 잘 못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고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대에 너무너무 빛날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파이팅!
너무 예뻐. 대견해.
단체곡 1일차 끝. 넷. 단체곡 1일차 끝. 단체곡 3주차 끝. 단체곡 4주차 끝. 2차 점검. 단체곡 5일차 끝. 단체곡 6주차 끝. 단체곡 연습 끝. 리허설 1일차 끝. 하나, 둘, 셋. 또닥해 화이팅!